오늘 바쁘신 가운데 행사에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행사는 세계 최초로 선보이는 클라우드 브이알 게임을 소개하기 위해 마련한 자리입니다. 아, 특히 국내 최고의 브이알 콘텐츠 기업인 롯데월드와 카카오 브이엑스가 함께 했는데요. 엘지 유플러스는 이 두 회사와 공동으로 관련 기술과 콘텐츠 개발을 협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 오늘 저희 회사의 새로운 서비스인 클라우드 브이알의 핵심 서비스인 게임을 파이브지망을 통해서 클라우드에서 구동하는 클라우드 브이알 게임을 준비하였습니다. 그 파이브지의 특징인 저지연 클라우드 기능을 브이알 게임에 적용을 하게 되면 현재 고객이 브이알 게임을 즐기시기에 불편한 많은 사항들이 해결이 될 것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앞으로 저희 엘지유플러스는 파이브지의 활성화를 위하여 다양한 서비스와 컨텐츠를 지속 출시할 예정입니다.
엘티이 대비해서 고객들한테 어떤 가치를 줘야 되느냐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 브이알에 더해서 클라우드라는 것을 더한다면 클라우드 브이알을 통해서 지금까지 가지고 계시던 그 고객들의 페인 포인트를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일체형 에이치엠디 하나만 가지고 클라우드를 통해서 그 고사양의 게임들을 직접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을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기존의 브이알 게임들은 엘티이 망에서는 클라우드로는 서비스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초저지연을 낼 수 있는 파이브지 망을 사용하여서 스트리밍으로 제공하는 파이브지 클라우드 브이알 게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게임을 클라우드로 제공을 할 수 있다는 이유는 이제 latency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제가 여기서 뭔가 조작을 했을 때 이제 반응이 갔다 와야 되는데 파이브지의 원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latency를 줄일 수 있는 거거든요. 클라우드인지 아니면 제가 여기서 그냥 피씨에서 하는 건지에 대한 차이점을 어, 느끼기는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파이브지는 latency를 줄이는 거고 거기에 가장 적합한 것이 클라우드 브이알 게임, 클라우드 게임으로 지금 뭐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막 게임하는데 자기가 게임 속에 들어가서 그 캐릭터가 돼서 한 것 같다고 너무 실감나고 재밌다는 반응 되게 많이 주셨어요.